오늘은 시아슌루에 있는 크로스핏장에 갈 거고요. 드디어 갑니다. 오늘 가서 나약한 김트림 개부시고 오겠습니다. 일단은 사무실 가서 외출증 끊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 와, 저 손 시려. 어? 현대 있다, 현대. 아, 국뽕 보이려나? 현대 치수. 현대 건물이 여기 또 있네요. 그 옆에가 차이나 항공. 와, 엄청 커. 아니, 제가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근처에 카페가 없어. 제가 한 10분 정도 걸었거든요? 카페가 없어요. 어, 여긴가? 아, 여기 같은데? 여기다. 이거다. 이거 같은데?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.
有手冲，
아,
你要喝加奶的还是不加奶的？
我是喝美式咖啡的，冰的。
热的、冰的没事。
对，大是大的可以吗？大的。
没有大小杯，标准的杯子。
啊，好。이거 괜찮은데?
其他的，和总部这边断联系，别让人家抓住把柄。见人的时候，他这个人不服的时候，千万不要说这个人不好，多说，就说这个人再操蛋，你知道他再操蛋，你也说这个人是错的。我就吃过这个方面的亏，我说这个谁都好。
아, 크로스핏 잘할 수 있을까? 아, 일단은 저 오늘 무릎이 좀 아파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무거운 무게는 못 들 것 같아. 이해 좀 해주세요. 아, 여긴 것 같은데? 여긴 것 같아요. 여기 음식 좀 있고. 버거킹. 운동 끝나고 버거킹? 아니야, 살 빼야지. 아, 저기 써있다. 크로스핏. 도착했습니다. 큰일났다. 큰일났다, 큰일났다. 도착했다. 죽어보는 거야 오늘. 그냥 죽어보자. 죽자 그냥. 피토로 합시다. 그리고 여기 짐이 좋은 점이 drop-in이 하루에 15원이에요. 한국 돈으로 3,000원? 그래가지고 만약에 중국에서 크로스핏 하고 싶으시면 여기 와서 drop-in 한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뭐지? 써도 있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.
这么走就这么走吧，新东路。
아, 못 찾겠다 깨꼬리. 아, 뭐야, 어디야? 지하인가? 일단 내려가 보자. 내려가 보자. 아, 찾았다. 여기다. 오, 사람 한 분 계셔. 어, 왔다. <laughs> 왔다, 왔다, 왔다.
你好。
啊，你好，我今天早上打电话。
OK，金泰林，你的手机扫一下这个码，嗯，中文都可以，中文OK，嗯嗯，就可以放在下面，这个，对，然后外套可以挂在那个衣架那儿，嗯，好吗？
啊啊，对对对，好好的。哦，对，还可以的。啊，下面。啊，好的。啊，有外套吗？
嗯嗯，你不是有外套吗？
啊啊
你的外套可以挂在衣架上面，脱下来挂在衣架上面。
啊，好的。
哦， <laughs>
<laughs> 那么现在换衣服呀。
你换衣服。你的包
정말. 정말.
啊，我有一个短裤，你用吗？今天是抓举的训练啊，一个 high pull 全程的，我们从地板上全程的，然后膝上的高抓，然后膝下的高抓。Above knees, below knees 啊，you cannot understand, you can ask him.
啊，好的。
<laughs> 对，
那就是这个三个的一个一次啊，对，
那个意思，一一一，every 每80秒，80秒，
80秒，80秒。
好吗？那后面 WOD 我们会分成两部分，第一部分呢是7分钟，来。
I could wait 1,000 days. You never wait for me, you never wait for me. Even when I ran away, you're all that I could see. You're all that I could see when I could hardly walk on my own. I had to lift myself out of the trench below.
我们可以了吗，朋友？可以了，可以了，能够 保证吗？
Haven't I suffered enough to let you go?
没有失败。
Right, you're all that you. I had you gone. I'm right, you're all that you. Right, you're all that you. I had you gone. I'm right, you're all that you.
Practice 45 minutes seconds.
You. I had you gone. I'm right, you're all that you. I could wait 1,000 days. You never wait for me. You never wait for me. Even when I ran away, you're all that I could see. You're all that I could see when I could hardly walk on my own. I had to lift myself out of the trench below. Haven't I suffered enough?
Enough to let you go.
존나 힘들어. 죽어버릴 것 같아. 아, 진짜 WOD 개 털렸습니다. 아, 이게 사실 변명을 하자면 snatch 연습을 거의 안 했어요. 그래서 어깨도 어제 운동하느라 알배기고 그래서 잘 안 들리더라고. 그래서 분위기 자체는 너무 재밌었고 사람들이 다 착해요. 역시 크로스핏. 완전 초보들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람들도 너무 좋고 사람들 재밌어. 저도 한 일주일 정도만 여기 다니면 엄청 친해질 것 같은데, 그렇게 일단은 다른 크로스핏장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일단 오늘 제 스스로한테도 반성 많이 되는 시간이네요. 그래도 간만에 WOD에서 기분이 좋네. 택시 타고 집 가겠습니다. 아, 날씨 좋다.